저희 소니코리아의 이번 신제품인 알파 NEX F3 같은 경우에는요, 인물 사진을 가장 많이 찍는, 그 중에서도 셀카를 굉장히 많이 찍는 한국 소비자들의 니즈를 정확히 반영한 제품입니다. 일단은 자기의 얼굴을 보면서 찍을 수 있는 180도 플립 LCD를 탑재를 했는데요. 기존의 컴팩트에서 있었던 그런 셀카 기능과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DSLR과 동등한 화질로 아니면은 동등한 심도, 그러니까 배경 흐림으로 아름다운 사진을 자기 얼굴을 보면서 찍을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특히 NEX F3를 사용하시는 유저분들께 한 가지 제안을 드린다고 한다면 본인의 얼굴을 보면서 찍을 수 있는 180도 플립 LCD 외에도 인물 사진을 위한 굉장히 크고 많은 기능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아름답게 화장을 하고 그 다음에 밝은 조명 아래서 찍는 듯한 그런 뽀샤시한 그런 화사한 톤으로 색감을 보정해주는 소프트 스킨이라든지요. 아니면 다양한 색감의 사진을 포토샵 없이 찍으실 수 있는 15가지 사진 효과, 그리고 어두운 환경에서도 흔들림 없이 화사한 사진을 얻으실 수 있는 인물 흔들림 방지 같은 기능들을 잘 확인을 하시고 모두 활용을 하신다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아름다운 인물 사진을 찍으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
앞으로 이 NEX F3로 찍을 수 있는 저의 셀카가 <laughs> 굉장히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됩니다. 네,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색감이 예뻐서 갖고 다니기도 편해서 되게 많이 애용하실 것 같아요.